안녕하십니까, 형지글로벌입니다. 자, 오늘도 급등 모드로 좀 가고 있어요. 예, 초반에 좀 눌리기도 했지만 다시 한번 예, 주가는 불을 뿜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진출 소식. 예, 자, 원래 이제 형지그룹이 현재 이제 이재명 이제 대통령이 됐죠. 이재명 대통령 관련주였죠. 그래서 어, 삼형제가 있어요. 형지글로벌, 형지 아이엔씨, 그리고 형지 엘리트까지 예, 대선 때 예, 굉장히 좀 예, 좋은 활약을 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근데 대선이 끝나고는 당연히 좀 눌렸죠. 그죠? 예, 유월 보시면 이제 쭉 눌리다가 형지 아이엔씨도 마찬가지로 당선되고는 이제 재료가 소멸되면서 눌리고, 형지 글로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스테이블 코인 진출로 예, 상승세를 좀 크게 좀 보이고 있어요. 예, 자, 시, 이제 결제 생태계 구축 뭐 이러면서 예, 일단은 올라왔습니다. 예. 자, 뭐 투자 주의 종목까지도 가는데, 자, 육백만 고객이 있어요. 그래서 형지페이를 만든다는 걸로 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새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유행이죠. 그래서 예, 이제 핫하게 떠오르는 그런 아이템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예, 라인 그면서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일단은 하나 말씀드릴 거는 어, 일단은 대통령, 그러니까 어, 이제 정책 관련, 정치 관련주로 예, 올라오는 것까지는 힘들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예, 지금은 예, 새 어떤 이슈로 올라오긴 하지만 예, 여기까지는 좀 힘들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예, 물론 작전주긴 하지만 예, 쉽진 않습니다. 예, 자, 중요했던 라인도 우리 한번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죠. 자, 되돌림 나왔다, 지지했다, 예, 들어간 자리가 여기에요. 그죠? 예, 그리고 예, 최종 지지 라인 나왔다가 이탈했던 자리가 여기고, 그리고 두 번째 예, 이제 반등파라고 그러죠. B파라고 합니다. 우리가 여기가 A, 이게 B, C, 모든 파동에는 나오게 될 수 있는 예, 그런 관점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여기 고점 뭐 팔천팔백 원. 예, 그래서 팔천팔백 원이 큰 저항이 될 전망이에요. 그래서 팔천팔백 원을 못 높이면 아, 이제 뭐 거의 예, 마무리 단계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칠천삼백 원 정도 잡고요. 예, 요 사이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요 사이에 들어가다가 매물 소화하다가 예, 이제 떨어지면 예, 다시 한번 밑으로 수렴하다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죠. 예. 자, 그리고 중요한 지지라인이었던 자리, 뭐 한 사천오백 원 정도 자리가 되겠네요. 예, 사천오백 원. 예, 자, 사천오백 원을 근데 의미 있는 또 지지라인인데 보시면 여기서 이제 쭉 떨어졌죠. 유중까지 받았잖아요, 이 종목. 그리고 예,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이제 재료 노출이죠. 소멸이죠. 예. 자, 그리고 끝났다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주목을 받는데 보시면 삼백일 선 타면서 사백, 사천오백 원을 강제로 뛰었어요. 그죠? 예, 갭으로 뛰었죠. 그리고 어제도 지지라인 보시면 거의 사천오백 원과 흡사하죠. 사천사백오십오 원. 예, 자, 일부러 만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추가 상승 가능성 있습니까? 라고 하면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 뭐 전체 이재명 대통령 관련주들이 움직이진 못해요. 근데 상지건설도 뭐 살짝 움직이긴 하는데, 예, 그렇지 못하지만 형지글로벌은 분명히 스테이블 코인 주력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좀 보시겠습니다. 자, 신규 매수는 조금, 예, 자제하실 필요가 있고요. 지금은 티크로 단타밖에는 가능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오늘도 뭐 이런 거죠. 일단은 한 오천육백 원 지지 보죠. 예, 지지 못하면, 예, 한, 한 박스 더 내려갈 거고, 지지 성공하면 다시 한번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그런 현재 포지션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변동성이 상당히 클 거기 때문에, 예, 단타로도 그렇게 막 쉽게, 예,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조심해서, 예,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형지 아이엔씨를 보시면 형지 아이엔씨도 뭐 당연히 관계가 있는데 형지 아이엔씨도 육십일선 정도는 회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예, 이제 더블 M이죠. M자. 예, 어, 쌍고라고도 하죠, 우리가. 예, 쌍고라고도 하는데 이 자리까지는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스테이블 코인으로는. 그래서 형지 아이엔씨도 주목은 하지만 예, 천육백육십 원 정도, 예, 육십일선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형지 엘리트는 또 다른, 예, 뭐 무상교복 이걸로 예전부터 올라왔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사실은, 어, 많이도 올라왔었죠. 예, 이제 대선 때 많이 올라왔지만 의외로 또 많이 안 죽었어요. 예, 그죠? 예, 대통령 되고 나서 빠르게 올라왔다는 거. 그러니까 정책 관련주로 또 올라와서 빠르게 올라왔다는 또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좀 별개다. 그래서 한 사천 원 정도 돌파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얘는 그 자리가 그냥 바닥이에요. 아직도. 아직도 바닥자리라는 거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형지글로벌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칠십사 개밖에 없어요. 월봉이. 예. 근데 여기가 일단은 제일 고비가 될 텐데, 여기는 넘기는 거를, 예, 뭐 그렇게 썩 기대는 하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칠천삼백 원, 팔천팔백 원 사이가 중요하다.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외에도, 예, 뭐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살 종목은 사실 많아요. 바닥에서 튈 만한 종목, 그리고 알짜 종목들 있죠. 예, 그런 종목은 영상 후반에서 좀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은 예, 신정부 들어서면서 주식시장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상승세가 상당히 좋은데 물론 리스크들도 많고 예, 힘든 것도 많은 게 주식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예, 큰 돈 버시고 안정적인 수익 거두시라고 예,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예, 이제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예, 초대를 좀 해드릴 텐데 특징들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스윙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크고 안전하게 먹는 스윙, 예, 그리고 빠르게, 빠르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단타, 이런 두 가지 스타일. 여러분 뭐 두 가지 다 하셔도 되고 골라서 하셔도 되고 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끔 제가 예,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종목 선정, 예, 그리고 재료들, 그리고 수급, 거래량까지 다 파악한 후에 제가 예, 이제 종목 선정을 합니다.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종목 선정을 해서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단타는 좀 빠르고, 예, 짧고 빠르게 예, 좀 진행을 하고요. 스윙은 안전하고 좋은 종목 저가에 사서 예, 이제 슈팅 나오면 파는, 예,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추천주까지 안내해 드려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튀는 종목들 무리하게 절대로 뭐 꼭지에서 추격 매수 시키지 않고요. 그것도 안전한 자리에서 눌림 자리에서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실시간으로도. 자, 매수 타점 당연히 매도 타점 당연히 제공해 드리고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 라인까지도 예, 체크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뭐 일 차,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러니까 추가 매수가 필요한 시, 어, 시점과 그런 종목들은 또 미리미리 말씀드려서 추가 매수 같은 거 말씀드리고, 상승 재료, 예, 뭐 그냥 사세요 눈 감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승 재료 뉴스를 빠르게, 예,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예, 재료 선공개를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잘 알 수 없는, 예, 비밀 재료들 있죠. 그리고 기업 내부 자료들, 이런 것들 통해서 제가, 예, 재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만, 예, 공유하시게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및 일반 투자자 종목 매집 자금 유입 증가 효과까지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지 않아도 다 갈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해 드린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들 있죠. 예, 리뷰해드리고 대응 전략 전부 다 꼼꼼하게 챙겨드려요. 예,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냥 믿으세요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하고 왜 이렇게 됐고 오늘은 왜 내렸고 오늘은 왜 올랐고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응은 이렇게 올 때는 어떻게 추가 매수하고 여기 올 때는 어떻게 분할 매도하고 이런 것들 꼼꼼하게 편하고 쉽게 여러분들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을, 있게 편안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쉽고 편안하다는 거 장점입니다. 그래서 개인 보유 종목들 제가, 예, 종목 분석 자료 또 가이드라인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 예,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 번호 있죠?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예, 무료방이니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예, 뭐 일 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예, 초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